네, 어, 실전 어휘, 어, 고급 어휘, 숙어, 관용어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어휘는 어쩌면 못 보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단어인데요. 어, 어떤 단어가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 T O N E 발음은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고요. Atone, atone, 뭐 톤 있잖아요. 톤, 톤이 어떻다, 우리 톤이 높다 낮다 할 때 그런 것처럼 atone, atone 하면은 atone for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뭐에 대해서 for 뒤에 나온 거에 대해서 뭐 이제 속죄하다, 또 속죄하면서 그거에 대한 어떤 배상을 한다, 보상을 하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영어 정의를 보시면 to make amends, make amends 역시 배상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To provide or serve as reparation or compensation. 그래서 제공 또는 역할을 한대요. 뭐, 뭐의 역할을? Reparation, 배상이란 뜻이 되고요. Compensation, 뭐, 무엇에 대한 뭐 보상이죠. 예. Compensate이 무엇을 보상하다는 뜻이 되고요. For something bad or unwelcome, 뭔가 좀 나쁜 또는 환영받지 못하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한 배상, 보상을 하는 것, 그게 atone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게 한국에서 얼만큼 이거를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흔히 많이 쓰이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어, 숙어는 아마 느낌이 딱 올 것 같아요. Do justice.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justice를 하다, 뭐 그렇게 되죠. 그래서 to somebody something. 그래서 누군가에게 또는 무엇에게 justice를, justice 뭐 정의, 뭐 공평함, 정, 정당함, 누군가에게 공평함을 하다, 정당함을 하다, 좀 이상하죠? 직역을 하면. 그래서 이거는 순서를 바꿔서 do somebody something justice. 그래서 누구에게 justice를 하다, 이렇게도 됩니다. 그래서 형식을 보자면은 do somebody, 간목, 직목 대표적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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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형식 어, 문장, 삼형식, 사형식 문장 전환되는 거, 요 두 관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이거는 뜻이 뭐냐? 뭐뭇을 공정하게 대하다. 그러니까 누구를 또는 무엇을 공정하게 대하다, 공정하게 보여주다. 그 각 그 대상의 뭐 자질이나 어떤 뭐 그것을 어 정확하게 뭐 속이지 않고 공평하게 정당하게 드러내서 보여주다 또는 처리하다, 대해주다. 그래서 또 같은 뜻으로 누, 누구를 또는 무엇인가를 제대로 완전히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사실은 그 뭐냐 영작을 통해서 의미를 보는 게 가장 뜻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 정의를 보시면 To treat, 대한다는 얘기죠. 뭔가를, 예, 뭐를 대하다, 처리하다, 다루다. Somebody, something in a way, 어떠한 방식으로 처리하는데 그 방식이 어떠냐? That is fair, 아주 정당하고 that shows, 보여준대요. 뭐를 보여줘요? 그 방법이 their 또는 its, 그들의 또는 그것의 true qualities, 아주 진짜 본연의 qualities, 어떤 뭐 자질, 예, 그런 거를 보여주는 방법으로 treat, 뭔가를 대하다, 처리하다, 다루다, 즉 정당하게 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justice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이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요. 자, 같이 한번 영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회사의 이사는 자신의 과거 어떤 죄에 대해서 속죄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당연히 속죄하다니까는 atone 쓰시면 되는데요. 문장 한번 같이 볼게요. The director of the company. 아, 회사의 director, 이사가 되죠. Has expressed, 현재 완료를 표현했어요. 그냥 밝혔다니까 과거로도 상관없습니다. 표현했습니다. Express라는 건 어떤 특히 뭐 감정이나 느낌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Has expressed, 뭐를 어, 밝혔어요? A wish. 아, 바람. 그쵸? 바람을 표현했대요. 뭐 하기 위한? To atone, 속죄하기 위한. For, 뭐에 대한? His past sins, 그의 과거 sins, 잘못들에 대해서. 참고로 sin이라는 거는 뭐 그냥 뭐 mistake, 단순한 실수를 의미한다기보다는 특히 어떤 좀 도덕적인 느낌에서 어, 잘못을 한 거, 예, 그거에 대한 것을 어, 우리가 sins라고 하기 때문에 sin하고 mistake를 같다고 보면은 조금 의미는 달라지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영작 어, 숙어 같이 한번 볼게요. 저 사진에서는 너가 잘 안 나왔어. 즉, 그 사진에 보여지는 너의 모습이 실물보다 못해 라는 표현이죠. 즉, do justice 이 표현을 쓸 건데 그 사진이 너를 공정하게 너의 어떤 본연의 어떤 그런 갖고 있는 그 자질, 그 모습들, 그거를 제대로 아, 보여주지 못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That photo doesn't do you justice. Do somebody 또는 something justice. 그래서 아, 그 사진은 너의 실물보다 잘 안 나왔어. 즉 너가 갖고 있는 true quality, 너가 갖고 있는 뭐 눈의 매력, 코의 매력, 뭐 뭐가 됐든 간에 예, 그런 거를 제대로 잘 보여주지 못한다 해서 do somebody justice 썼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굉장히 멋진 표현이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영작으로 그냥 이 do justice 이 표현을 모르고 한다면은 이거 실제로 이렇게 영작하는 아, 한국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표현 밑에 오셔가지고요. 답 보지 말고 한번 영작을 통해서 본인이 이 표현 하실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고요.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 제 사이트의 모든 다른 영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번 어, write to speak 가입 링크에 가서 어, 확인 내용대로 진행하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어, 제 사이트의 모든 내용을 공부하실 수 있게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휘, 숙어, 관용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